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전략가들의 신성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가 또 밝았는데요. 부동산 시장 자체는 여전히 좀 불안정한 시장, 불확실한 시장이 이어지고 있고, 십이월 달에 이천이십오 년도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망에 대한 영상을 하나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그 영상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십오 년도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불확실한 시장이 조금 계속해서 이어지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은 아마도 보합세거나 아니면은 약간 하락하는 시장이 될 거다라고 했는데, 반면에 하반기에는 공급이 부족하다는 것 자체가 피부에 와닿기 때문에 하반기부터는 가격이 상승할 거다라는 영상을 하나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링크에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고요. 자, 이십오 년도 일월 달이 밝았죠. 자, 한 일주일 사이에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이 이십오 년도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서 얘기들을 많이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망 자체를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이십오 년도 일월 달 들어가지고 많은 전문가들이 이십오 년도 부동산 시장 전망은 어떻게 얘기했냐면은 열 명의 전문가 중에 여덟 명의 전문가가 부동산 가격은 상승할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덟 명의 전문가들 대부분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명의 전문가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보합세를 이어갈 거다라고 했습니다. 웬만한 부동산 전문가들 대부분이 이십오 년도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다 상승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렇게 상승한다고 얘기한다고 하더라도 하락한다고 하는 부동산 전문가들 또는 유튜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락한다는 사람들은 어떠한 논리로 하락하는지 이 부분을 오늘은 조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대부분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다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대외 경제 자체가 안 좋고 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또 특히나 인구가 감소하는데 어떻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냐, 이게 가장 일반화된 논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살펴본 내용은 뭐냐면은 뭐 대외 경제라든가 전반적인 부동산 경기 자체 아니면은 전반적인 경제 상황 자체가 안 좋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다, 이 부분은 어차피 경제라는 거는 상승할 때도 있고 하락할 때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논외로 친다고 하더라도, 자, 인구가 감소하기 때문에 부동산은 무조건 가격이 하락한다 또는 지금의 부동산 가격은 거품이다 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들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살펴볼 건데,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인구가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뭐 전출 나가는 세대들도 많고 출생률도 저조하기 때문에 인구수가 계속해서 줄어든다고 보셔야 되는데, 한번 볼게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꾸준하게 줄고 있습니다. 해마다 뭐 팔만 칠천 명, 십삼만 명, 십사만 명, 뭐 육만 명, 십만 명 이렇게 꾸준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의 인구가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데 서울의 집값은 어떤가요? 서울의 집값은 해마다 줄어들고 있나요? 가격이 하락한다는 전문가들의 가장 기본적인 논리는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한다고 했는데, 자, 서울시 예를 들어드렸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십 년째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데 부동산 가격은, 평균 아파트 가격은 어땠나요? 많이 올랐습니다. 자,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천십사 년도에 서울 평균 아파트 가격 자체는 오억 삼천팔백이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천십구 년도에는 한 팔억 팔천대, 이천이십 년도에는 십일억대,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평균 아파트 가격 서울 지역입니다. 십삼억입니다. 앞에서 제가 인구수가, 서울의 인구수는 십 년째 줄어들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평균 아파트 가격은 십 년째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늘어날까요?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했던, 하락한다는 부동산 전문가들이 얘기했던 인구수가 계속해서 감소하는데 왜 아파트 가격은 올라갈까요? 즉 인구수가 감소하는 거랑 아파트 가격 또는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는 거하고는 직접적인 연관관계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간접적으로 영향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직접적인 연관관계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단순하게 인구가 줄어든다고 해서 뭐 아파트 가격이 하락한다, 이런 일차원적인 생각을 가지고서 부동산 시장을 접근하기 때문에 부동산 재테크를 실패한다고 봅니다. 저는 다른 예를 한번 들어드릴까요? 경기도권 같은 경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경기도 평균 인구가 천이백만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는 천삼백육십만 명이 조금 안 됩니다. 인구수가 꾸준하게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파트 가격도 경기도권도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아파트 가격이 이천십사 년도하고 비교했을 때 이천이십사 년도 아파트 가격은 굉장히 많이 상승해 있죠. 반대로 하나 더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부산 지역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서울하고 수도권을 빼면은 가장 큰 대도시이기 때문에 부산 지역을 한번 살펴보면은 이천십사 년도 기준으로 한 삼백오십만 명이 조금 안 됩니다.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부산 인구는 삼백이십팔만 명이 조금 더 넘습니다. 즉 십 년 동안 인구수 자체가 한 이십만 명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부산 지역의 아파트 가격은 어떨까요? 부동산 가격은 어떨까요? 떨어졌을까요? 올랐을까요? 올랐습니다. 전체적으로 부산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사 년도하고 비교했을 때 이천이십사 년도 평균 부동산 가격 같은 경우에는 최소 일억 오천 이상 상승했습니다. 아파트 가격으로 따졌을 경우에는 더 상승폭이 크겠죠. 부산도 오히려 이천십사 년도하고 비교했을 때 인구수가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아파트 가격은 올랐고 부동산 가격도 올랐습니다. 많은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다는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인구수가 줄어들음으로써 부동산 가격은 하락한다는 논리 자체가 정말 맞지가 않다는 얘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십오 년도도 하락한다는 전문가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말들을 많이 했죠. 대외 경제 그리고 인구수가 감소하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은 거품이다. 부동산 가격은 하락한다. 과연 이십오 년도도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지는 이십오 년도 십이월 달이 됐을 때는 자세히 알 수 있겠죠. 누구 말이 더 정확한지. 그리고 오늘 방송 내용을 가지고 이십오 년도 십이월 달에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릴 건데요. 자, 어찌됐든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 자체는 단순하게 인구가 감소한다고 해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냐, 이렇게 일차원적인 사고를 가지고 부동산 시장을 접근하시면은 굉장히 위험하고 재테크로서는 성공할 수 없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반적인 수요와 공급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사람들 수요가 몰리는 지역은 어떤 지역인지, 서울 지역에서도 어떤 지역이 몰리고 서울과 지방 간의 양극화가 점점 심해진다는 얘기를 많이들 들을 겁니다. 이렇게 수요가 몰리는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고, 같은 서울 지역 내에서도 강남권이냐 비강남권이냐 또는 한강변이냐 한강변이 안 보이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수요가 더 많이 몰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수요들이 많이 몰리는 지역, 그리고 얼마나 수요가 많이 있는지에 따라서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고 하락한다고 보셔야 됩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인구수 감소가 분명하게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치긴 하지만 저는 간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차라리 인구수 감소보다는 인구수가 감소하는 와중에서도 부동산을 구매할 수 있는 구매력을 가지고 있는 연령대가 감소하냐 증가하냐 이 부분을 더 자세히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서울 지역 예를 들어볼게요. 자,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인구수는 줄어들고 있는 지역입니다. 근데 부동산 가격은 올라간다고 했죠. 전반적인 상황 자체는 뭐 수요와 공급 이런 거나 아니면은 대외적인 경제 상황이라든가 전체적인 경제 상황 다 따져봐야겠지만 인구수만 놓고 봤을 때 인구가 줄어들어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다기보다는 주택 구매력을 갖추고 있는 연령대가 늘어나냐 줄어드냐에 따라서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미친다는 얘기입니다. 자, 한번 살펴볼게요. 영 살에서 열 살, 열 살에서 스무 살 이때는 주택 구매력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제외를 시킬게요. 그리고 이십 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십 대 같은 경우에는 이십 세부터 이십구 세까지 나와 있는데 이천십구 년도 대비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 인구가 대부분 줄어들었습니다. 전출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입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십구 년도 대비해서는 약 한 십일만 명 정도가 줄었는데 재밌는 건 뭐냐면은 스물아홉 살 인구, 이십 대 후반 인구는 늘었습니다. 그리고 삼십 대도 한번 볼게요. 전반적으로 삼십 대도 인구가 줄었습니다. 즉 서울에서 삼십 대 인구도 전출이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또는 뭐 출생률도 감소했기 때문에 이렇게 인구가 줄어들게 나오겠죠. 근데 어찌됐든 전반적으로 이십 대, 삼십 대 인구가 다 줄었는데 눈여겨볼 게 있는 게 뭐냐면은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입니다. 자, 이십 대 후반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고 삼십 대 초반 한번 볼게요. 이천십구 년도하고 비교했을 때 이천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다 늘었습니다. 바꿔서 얘기하면은 같은 이십 대, 삼십 대 인구는 다 줄었는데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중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서울의 인구가 늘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이 연령대에 가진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서울 지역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왜? 직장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나머지 이십 대, 삼십 대에서는 전반적으로 다 줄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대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사십 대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십 대 초반 같은 경우에는 인구수가 늘었는데 사십 대 후반 같은 경우에는 인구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전체적인 사십 대 같은 경우에는 인구수는 줄었지만 사십 대 초반, 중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인구수가 늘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전반적으로 인구는 다 줄었고 서울에서 뭐 경기도권이나 저는 경기도권으로 전출 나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서울에서 전출 나간 인구는 다 줄었습니다. 최소 십만에서 십사만, 십오만 명씩 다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비해 늘어난 연령대도 있습니다. 언제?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이 사람들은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서울로 들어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인구가 늘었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입니다. 오십 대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인구가 조금 줄기는 했지만 늘어난 수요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육십 대, 칠십 대 같은 경우에는 인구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는 인구수가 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서울의 부동산 가격을 놓고 봤을 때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부동산, 주택 또는 아파트 구매력이 높을까요? 아니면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아파트 구매력이 높을까요? 저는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아파트 구매력 또는 부동산 구매력이 훨씬 더 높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전반적인 서울의 인구는 줄어들었어도 부동산을 매수할 수 있는 또는 주택을 매수할 수 있는 충분한 자금력을 갖춘 구매력을 갖추고 있는 수요자들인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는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즉, 저는 이런 부분들이 부동산 가격의 상승을 견인하지 않았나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단순하게 인구가 줄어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는 게 아니라 주택 구매력을 갖추고 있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는 늘어났기 때문에 서울로 들어오는 인구들이 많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 상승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인구가 감소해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는 게 아니라 인구가 감소하는 와중에서도 주택 구매력을 갖추고 있는 수요자들, 자금력이 풍부한 수요자들 자체가 서울 지역으로 많이 몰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부동산 가격의 상승을 견인하지 않았나 이렇게 판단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다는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인구가 감소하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다라고 생각하는 일차원적인 생각을 조금은 버리셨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구가 감소한다 하더라도 주택 구매력을 갖추고 있는 연령대가 유입이 많이 되면은 부동산 가격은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이 이외에도 직장이 있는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 특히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수요가 많이 몰리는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순하게 수요와 공급의 논리만 적용하라는 게 아닙니다. 수요가 그만큼 많이 몰리는 지역 같은 경우에, 그리고 그런 지역의 공급이 적게 된다면은 당연히 내가 집을 사려는 사람은 많고 집의 공급을, 주택 공급 자체는 없기 때문에 가격은 올라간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올 한 해 전반적으로 부동산 경기 전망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 또 부동산 가격 자체가 하락한다는 사람들의 논리 자체를 조금 얘기를 해보고자 오늘 방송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올 한 해는 아마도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부동산 가격도 어느 정도는 하락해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은 선택이고, 최적의 매수 조건 자체는 제가 봤을 때는 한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정도가 최적의 매수 시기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하반기부터는 아마도 본격적으로 조금 상승 기조로 돌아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영상에 올려드렸고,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공급입니다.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는 공급이 정말 많이 부족합니다. 특히 올해 하반기부터는 피부에 와닿을 정도로 공급이 많이 줄어들 겁니다. 그리고 내년 이천이십육 년도, 이십칠 년도, 이십팔 년도는 공급 자체는 전멸에 가까울 정도로 줄어들 겁니다. 자, 그만큼 신규로 공급되는 아파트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내 집 마련 자체 또는 투자로서 시장을 접근한다면은 올해 상반기 자체가 조금 괜찮은 매수 시기가 될 거고 투자 시기가 될 거기 때문에요. 이 시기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오늘 방송을 준비하였고요. 오늘 방송 내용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방송 이외에도 부동산 재테크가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부동산 투자의 방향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 나가는 전화번호나 아래 고정 댓글에 상담 신청을 하게 되면은 저하고 일 대일로 만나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 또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부동산 고민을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 많이들 이용을 하셔가지고 부동산 재테크 전략 자체를 새롭게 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